여러분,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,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칠월 달에 거할남 회원님들과 함께 정기 투어를 갔던 영상이고요. 네, 점심을 먹고 또 근처에 있는 철원의 카페에 가서 커피를 한잔 마시러 가고 있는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. 어, 실제 철원에 가게 되면 네, 카페를 검색했을 때 정말 많은 곳들이 나오는데 그 거리가 조금씩 있어요. 한 곳에 거의 몰려있지 않고 조금 퍼져 있는 느낌을 볼 수 있는데 어, 식사 장소에서 그렇게 멀지 않고 많은 분들의 에, 평이 좋은 곳으로 설정을 했습니다. 역시 뭐 저도 이 카페는 처음 가본 곳인데요. 이 카페에서 어, 살짝 나가면 또 걷기 좋은 코스도 있고 볼거리가 꽤 많은 그런 곳이었는데, 아, 이날 점심 먹고 딱 나왔는데 너무 더운 거예요. 그래서 밖에 나가고자 하는 마음이 안 들 정도의 그런 날씨여서 시원한 곳에서 역시 달달한 커피를 마시면서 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아, 지금은 상상할 수 없는 굉장히 뜨거운 날씨였어요. 현재는 아침 저녁으로 꽤 쌀쌀하죠. 그때는 아침부터 계속 더웠던 기억이 있고요. 아, 같이 갔던 분들도 더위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던 그런 날씨로 기억이 됩니다.
거리는 그렇게 멀지 않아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곳이었고요. 바로 여긴데, 어, 주차장 안쪽이 또 역시 자갈로 되어 있는 듯해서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밖에 주차를 하게 됩니다. 어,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